안녕하세요, 코인협곡입니다. 요즘 오미크론에 감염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밖에 나가실 때 마스크 필수적으로 착용해 주시고, 금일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이 이러한 상승장에서 짧은 단타로 최고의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코인들 바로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짧게 진행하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선 비트를 보게 되면 제가 말씀드렸었던 여기 삼십오 케이 이 구간 터치하자마자 잘 올라주고 있죠. 이렇게 반등 예상하고서 제가 전날 추천드렸었던 코인이 있습니다. 그 내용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그래서 가격이 만약에 천육백 원 그 근처다, 이 가격 언저리다 하면은 바로 진입해 주셔도 되시고, 만약에 가격이 천팔백 원까지 올라가 주었다 그러면은 천구백 원까지 scalping식으로 접근하셔도 좋습니다. 자, scalping식으로 접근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제가 보라코인 홀더들에게 전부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보라코인 어떻게 변했냐, 저 영상이 업로드된 시간이 전날 오후 여섯 시일 거예요. 그래서 정확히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제가 천육백 원 근처면은 바로 진입하셔도 좋다고 하셨습니다. 이때 가격은 저가로 봤을 때 천오백오 원까지 내려갔어요. 그래서 수익률로 계산을 해보게 되면 대략적으로 단 하루 만에 고점 대비 수익률 플러스 이십이 점 칠삼 퍼센트까지 오르게 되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서 여기 보라코인 진입하신 다음에 이러한 수익률 챙겨가신 분들 정말 수익 축하드려요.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보라코인은 천구백 원대에 강한 저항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천구백 원을 터치를 안 하더라도 천팔백 원 후반이 되면은 제가 미련 없이 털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보라코인을 주봉으로 보더라도 전고점이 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아마 보라코인 물려 계신 분들 몇 분 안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천팔백 원 후반이 오면은 바로 털라고 했어요. 그래서 수익률 이십이 퍼센트 챙겨가신 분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 제가 이 보라코인 진입했던 근거는 이월 팔일 rebranding 때문에 들어갔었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이 rebranding이라는 호재가 있었을 때 rebranding이 실시되고 나면은 코인들은 조금씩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rebranding 날짜인 오늘 천팔백 후반까지 올라가 줄 것을 예상하고서 저는 여기서부터 이 정도 수익률 챙겨가고 빠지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금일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라코인처럼 단타로 아주 높은 수익률 가져갈 수 있는 코인 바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종목명은 디센트럴랜드고요. 자, 이거를 일봉으로 봤을 때 이 구간에서 디센트럴랜드 물려 계신 분들은 지금부터 영상 집중해 주시고, 업비트 차트로 봤을 때 차트가 작게 보이니 제가 트레이딩뷰 차트로 디센트럴랜드 바로 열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트레이딩뷰 차트는 디센트럴의 업비트 네 시간봉 차트고요. 지지저항선을 잘 그려놨었어요. 그래서 여기 이 가격을 터치하면은 디센트럴랜드 매수를 하셔도 좋다. 매수를 하시고 난 뒤에 여기 이 가격 삼천팔백 원까지 오게 되면은 여기서 일 차적으로 먼저 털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이 구간을 못 잡으신 분들은 지금 다시 잡으셔도 좋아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해야 될 건 뭐냐, 일단 기본적으로 추세선을 그려야겠죠. 여기서 저점끼리 한번 이어주고 그 다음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추세선을 조금만 위로 올려주면 돼요. 이 디센트럴랜드는 여기 이 상단 추세선, 상승 추세선 안에서 계속해서 잘 올라가 주고 있죠. 선을 터치할 때마다 조금씩 내려가 주고 하단선 터치할 때 다시 올라가 주는 그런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상승 추세선까지 그렸다면은 그 다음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가 꿀팁을 하나 안내해 드릴게요. 자, 지금 봤을 때 여러분들에게 보이는 고점은 여기 하나, 그리고 저점은 여기죠. 고점과 저점을 찾으셨다면 이 고점과 저점을 피보나치 되돌림 지표로 확인을 해보시는 거예요. 자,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했을 때 지금 현재 이 가격 여기 영 점 삼팔이 구간, 여기 구간을 계속해서 터치할 때마다 조금씩은 내려가 주고 있어요. 근데 이 차트를 봤을 때 여기 상승 채널, 이 채널을 그대로 타고 올라간다면 다음 가격인 영 점 오, 대략적으로 한 사천칠백오십 원까지는 올라가 주게 되어 있습니다. 영상이 업로드 되는 시점이 디센트럴랜드가 사천백 원을 뚫었다면은 저는 그때부터 진입해서 사천팔백 원까지 바라봐도 될 것 같아요. 삼팔이 구간에서 대략적으로 위까지 올리게 되면은 단 하루 만에 수익률 십오 퍼센트 챙겨갈 수 있는 겁니다. 디센트럴랜드에 대해서는 트위터에서 삼성 유에스가 글을 하나 남겼죠. 자, 한국어로 번역을 하면 삼성 팔삼칠 엑스 메타버스 인에 새로운 것이 옵니다. 언제? 이월 구일 이십이 년 디센트럴랜드에. 지금 현재 날짜가 이월 팔일이에요. 보라코인도 오늘 날짜인 이월 팔일 이날 rebranding 될 것 이미 공지가 되어 있었었는데 저는 이월 칠일에 들어가라고 안내를 해드렸었죠. 이거는 큰 호재는 아니지만 뭐 이월 구일에 어쨌든 새로운 게 온다니까는 지금 한번 진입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진입을 하신다면은 우선 일 차 목표가는 사천칠백 원 언저리 이 가격쯤에 한번 터질 것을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 이 차 목표가는 차트의 모습을 좀 봐야 돼요. 이게 차트를 상승 채널을 아예 벗어나서 상승이 나오는지, 혹은 상승 채널에서 사천백 원을 뚫었지만 다시금 하락이 나오는지, 밑으로 하방으로 뚫리는지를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차트를 체크를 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일단 나는 그건 모르겠고 디센트럴랜드 좋아 보이는 거는 나도 공감을 한다. 근데 이제 언제 털어야 될지 나는 뭐 이렇게 피보나치 되돌림 지표를 사용할 줄 모르고 상승 채널 그릴 줄도 모르겠다, 목표가 잡는 방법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본문 하단 링크로 저한테 말씀 남겨놔 주세요. 말씀 남겨놔 주신 분들에게는 간단하게 이 디센트럴랜드의 평단가 한번 여쭤보고 제가 보고 있는 목표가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저는 추천드렸었던 종목은 업비트의 디센트럴랜드라는 코인이고 사천백오십 원 이상을 뚫었을 때 사천칠백오십 원까지 바라봐도 좋다. 대략 수익률은 십오 퍼센트 정도 챙겨가게 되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진입하신 분들 본문 하단 링크로 디센트럴랜드 진입한 매수 평단가 말씀 남겨놔 주시면 되시고, 여러분들이 혼자서 코인을 하시기에는 굉장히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 이 상승장이 과연 언제까지 올라갈지, 그리고 내가 종목을 진입을 했다면 언제 털어야 될지를 몰라서 막막하실 겁니다. 그런 분들 제가 카카오톡방도 운영하고 있어요. 무료로 정보도 제공을 해드리고, 여러분들이 종목을 잡을 수 없다면 저희가 직접적으로 매수가 매도가 짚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정보 제공방에 안 들어오신 분들은 본문 하단 링크로 입장 문의 남겨놔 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초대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저희가 이런 식으로 종목 추천드리면서 수익을 보시게 되면 수익률 한 번만 체크를 해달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주시게 되면 아까 분 같은 경우에는 십칠 퍼센트에 삼백삼십만 원 단타로 챙겨 가셨고, 두 번째 분 보셨을 때 폴리곤 캡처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이십칠 퍼센트에 삼십만 원 바로 챙겨가게 되셨어요. 자, 이런 식으로 나도 편안하게 수익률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 카톡방 입장문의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들이 상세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선물 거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져주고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하나 설명을 해드리자면, 지금 비트가 삼십오 케이 터치하고서 쭉 올라갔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언제 조정이 나올지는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비트코인 선물 거래 하시는 분들은 오 분봉이나 십오 분봉 켜두시고 지지저항선 그으시면서 손절선 짧게 잡고 진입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이제 지지저항을 잡았다면은 여기를 터치할 때 롱 포지션 취해서 이득 취하고, 여기를 터치했을 때 숏 포지션 취해서 여기서 익절을 하고, 이런 식으로 지지저항선 터치할 때마다 포지션 스위칭하면서 수익금 챙겨가시면 되는데, 그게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튜브에다가 소울트레이딩 검색하면은 이런 식으로 신호 나오는 거 전부 다 받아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금일도 똑같이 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 축하드립니다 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들어가는 포지션, 권장 레버리지까지 전부 다 설명을 드리니까 유튜브에 소울트레이딩 검색을 하시고 여기 채널 들어와 주셔서 영상 올라온 거 한 편이라도 봐주신 뒤에 하단에 문의 링크로 말씀 남겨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소울트레이딩은 저희 코인협곡과 협약되어 있는 관계이기 때문에 저도 지금 여기 트레이딩방 들어가서 선물로 재미 좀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선물 처음이시라면은 여기서 하나하나씩 배워가시면서 관점들 공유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금일 영상은 짧게 여기서 마치고, 날씨가 많이 풀렸는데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밖에 막 돌아다니시지 마시고 자택에서 안전하게 매매하시는 것을 권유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